10월 10일 오늘은 훈민정음과 관련한 못다한 얘기를 문답식으로 들려드릴까 합니다. 훈민정음은 1443년 세종대왕님이 만든 우리말 글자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첫 번째 문제.
세종대왕님이 훈민정음을 만들기 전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국어를 사용했나요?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중국과 달리 독자적인 역사와 문화를 가졌기에 중국어가 아니라 우리말, 즉 고대 한국어를 사용했습니다. 삼국지 위지 동이전의 기록에 따르면 삼국시대 언어는 북쪽으로는 고구려와 부여어가 있었으며 남쪽으로는 신라어와 백제어가 있었습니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면서 신라어가 우리말의 중심이 되었는데요. 고려와 조선은 신라어를 계승하여 계속 사용했다는 사실. 두 번째 문제.
우리말이 있었다면 세종대왕님은 훈민정음을 왜 만들었나요?
우리말은 있었지만 우리 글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구어는 있지만 우리 문자가 없었기에 글을 쓰려면 한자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자의 음과 훈을 빌려서 우리말을 기록하는 이두라는 독자적인 표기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한자의 원래 뜻은 버리고 한자의 음만 빌려와서 우리말을 기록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두를 사용하려면 한자를 필수로 알아야만 했기에 일반 서민들은 글을 읽지도 쓰지도 못했다는 사실. 그러니까 세종대왕님이 창제한 훈민정음은 한자를 전혀 모르는 서민들도 우리말을 소리나는 대로 문자로 기록할 수 있도록 만든 표음문자였다는 것. 실학자 이익은 성호사설에서 밝히길 훈민정음은 어떤 소리도 글자로 표현하지 못할 것이 없다. 어떤 소리도 쉽게 문자로 기록할 수 있는 것. 이것이 한글의 대단함인데요. 독일의 언어학자 베르너는 한글의 실용성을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 볼 때 한글이 어렵다고 느꼈는데 실제로 배워보니 하루 만에 익힐 수 있었습니다. 10살도 안 된 우리 아이들도 취미로 한글을 금방 배웠는데요. 이제는 자기들끼리 비밀 편지를 쓸 때 한글을 씁니다. 독일어를 한글로 적는 것이죠. 그만큼 한글은 쉽게 배워서 쓸 수 있는 글자입니다.